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이 느낌은 뭐지? 실제로 저희가 이 유튜브 촬영을 거의 한 3주 만에 하는 거라서
맞아요. 자, 오늘은 그래서 어떤 걸 가지고 왔냐. 여자라면은 립은 포기 못 하잖아요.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평소에 자주 쓰는 제품들 위주로 립 제품 가지고 왔는데, 우선 언니는 립이 좀 어떤 톤이야?
저는 쿨 톤이에요. 립을 고를 때 보는 게 핑크톤. 실제로 그렇게 립에 신경을 쓰거나 하진 않아요. 저는 정말 색깔 내는 정도의 느낌으로만 하는 편인데 민향이는 되게 찐이더라고요.
저는 완전 반대예요. 쿨 톤이라면 저는 웜 톤이고, 저는 그냥 메이크업, 뭐 뷰티 이런 걸 워낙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립이다. 그래서 <laughs> 네, 하지만 여기서 좀 선정을 해서 제가 잘 쓰는 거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립을 한가득 갖고 왔더라고요.
자, 우선 언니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까 봐요.
근데 제가 얼굴이 약간 쿨 톤이다 보니까 색깔이 없으면 되게 또 아파 보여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립스틱은 바비브라운 제품이랑 입생로랑 이렇게 두 가지 가지고 왔고, 컬러는 딱 진짜 얘기했던 핑크, 쿨 톤이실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네. 아, 예쁘다.
입생로랑은 이 컬러예요.
아, 그러니까 요거는 핑크, 이거는 약간 다홍 느낌이 섞인 오렌지 느낌이 들어간 핑크 한 방울, 오렌지 한 방울.
코랄. 맞아요. 맞아요. 핑크톤, 얘는 약간의 좀 코랄 톤? 이렇게 해서 가장 두 가지를 많이 쓰는데, 립스틱을 쓸 때는 살짝만 바르고요. 거기에 이제 립글로스, 립밤을 좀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딱 세 가지 이렇게 갖고 왔는데 크리스찬 디올 제품이고요.
네.
얘는 샤넬 제품이고 바비브라운 제품인데, 크리스찬 디올 이 제품은 워낙 또 많이 쓰시고 계시는,
이거는 뭐 카카오톡에서 선물하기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가장 많이. 이거 보세요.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제 요 정도 남았던.
너무 촉촉해.
많이 발라도 그렇게 빨간 기운이 별로 없어서 발색용.
자, 이 제품은
보기에는 뭔가 굉장히 색깔이 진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 제품은 지금 25번 컬러였어요.
그죠?
서울 스칼렛 컬러.
그래서 저는 립스틱 바를 땐 이렇게 립밤을 위에다 살짝 바르는 편이고.
아, 그래서 레이어해서 많이 쓰는구나.
맞아.
베어 펀치가 지금 이거 예쁘다.
요 느낌. 요게 지금 바비브라운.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핑크 느낌이 약간의 형광 느낌이 있어서 쿨 톤 분들 바르기 정말 예쁜 컬러. 오히려 스칼렛 이 디올 컬러가 조금 더 웜 톤 느낌이 좀 있기는 하고, 자, 이거는 샤넬 916번 Flirty Coral.
맞아. 맞아요. 역시 영어 아나운서답습니다.
<laughs> 네, 요보다 색깔이 촉촉한.
이거는 그냥 봤을 땐 약간 색깔이 좀 탁해 보여서 립스틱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 투명해요. 입술 색깔은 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제품이라 저는 립스틱과 이렇게 립밤들은 이렇게 믹스 매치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바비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상큼하고 청순한 느낌.
맞아. 화장을 안 할 때 입술 보호를 위해서 투명한 립밤 바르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저는 그게 진짜 안 어울려서 이 세 가지 컬러를 좀 많이 살짝
아, 투명한 것조차 립밤이 싫구나. 네.
저는 포인트 있는 컬러로 바르는 편이에요.
같은 계열끼리 묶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우선 저는 웜 톤이고요.
좋아요.
한 가지 고민이 있다면은 라인 끝에 선이 컬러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립스틱이나 뭐 글로스만 발랐을 때 컬러가 좀 돋보이는 게 싫어서 립 라이너를 굉장히 즐겨 쓰는데요. 제가 자주 쓰는 립 라이너는 요거 두 컬러 있습니다. 커버력도 있고 제가 갖고 있는 컬러는 텐더리 피치 이런 컬러이기 때문에 웜 톤이신 분들이 하기 너무 좋고 너무 어둡지도 너무 밝지도 않은 컬러여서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는 립 라이너는 베이지크 컬러인데 핑크 슈. 웜 톤이지만 꼭 코랄만 바르라는 법 없거든요. 웜 톤이지만 나도 핑크 바르고 싶을 때 그럴 때 이제 쓰는 컬러인데 요거는 쿨 톤이신 분들 바르시면 더 예쁠 텐데 딸기우유 색깔로 이렇게 예쁜 컬러. 네, 립 라이너 일부러 컬러 다른 거 두 가지 가지고 왔고요. 립 보호를 위해선 전 투명한 거 발라요. 집에 있을 때 굳이 컬러를 막 이것저것 바를 필요 없으니까. 많은 분들이 아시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제가 주구장창 쓰고 있는 립 제품 자기 전에 듬뿍듬뿍 바르고 있습니다. 세컨 디자인 제품이고요. 너무 사용감이 <laughs> 이렇게 찐으로 많이 쓰는 컬러. 진짜 보습력 좋고 끈적이지 않고
저랑 반대네요. 그죠? 같은 립 보호 제품을 바르지만 나는 색깔이 있는 거, 없는 거.
나 없는 거. 네. 하나 더 있습니다. 소울 제품인 것 같아요. 요것도 립 제품인데 비슷해요.
그러네.
그런데 요건 좀 더 민트 향이 나고요. 세컨 디자인보다 조금 더 꾸덕한 제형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립의 진심이네. 민향이는 딱 이렇게 저희가 유튜브 촬영할 때 보면 약간의 그 좀 다른 텐션이 있거든요.
진심이에요. <laughs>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아.
지금 텐션이야.
제가 그냥 요즘에 제일 많이 바르는 거, 참고로 저는 글로시한 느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컬러가 있으면서 글로시한 걸 좋아하니까 아워글래스 제품 정말 딱이더라고요.
저는 약간 매트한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언니랑 나 완전 반대야.
다 반대예요. 웜 톤 쿨 톤에 저는 약간 매트한 걸 좋아하고 여기는 글로시한 걸.
<laughs> 글로시한 걸 좋아하고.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빨갛잖아요. 근데 이 정도로 빨갛진 않고 이렇게.
약간 얘는 립밤 같은 느낌이 좀 있구나. 립밤.
착색력은 없어요. 이거 바르고 밥 먹고 얘기하고 커피 마시면 다 지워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글로시하게 예쁜 거 올리고 싶다. 바를 때마다 색깔이 더 탁해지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 비싸거든? 근데 이만한 게 없어요.
저는
이거는 진짜 좀 저렴이 제품 좀 나서 몰라, 한 4, 5만 원 하는 진짜.
이게 얼마야? 입이 이렇게 글로스하면 꼭 뭐 기름진 걸 먹은 것 같아서 웬만해서는
아니야. 좀 생기 있는 컬러 원한다? warm tone, cool tone 가리지 않고 요거 강추드리겠어요. 자, 여기까지.
아주 진심이었어.
네.
저는 사실 그래서 매트한 걸 찾으면서 발색력이 좀 오래가는 거를 찾는 편이거든.
지속력 있는. 저희는 방송을 하기 때문에 방송할 때 계속 립을 바를 수가 없잖아.
그치? 맞아, 맞아. 확실하게 민향이와 저의 취향이 여기서는 확 반대네요.
네.
이게 근데 아무래도 메이크업에서 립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이것만큼은 또 우리가 선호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저는 이제 요즘 가장 많이 바르고 있는 립 틴트예요. 얘는 나스 제품, 얘는 맥 제품이고 얘는 입생로랑인데, 나스 같은 경우에는 발색력이 굉장히 좋기로 핑크예요.
예뻐. 네. 취향 한결같다.
찐핑크. 옛날에 엄마들이 좋아할 만한 <laughs> 찐핑크.
<laughs>
그래서 약간 색상 보여주면 진짜 제가 나스는
와우. 제가 이런 걸 바르면 완전 갑자기 아줌마 되거든요.
<laughs> 여러분 색상도 색상인데 이 발색력 너무 좋.
아, 진짜 화려하다. 발색력이 너무 좋아. 정말 다르잖아?
너무 다르죠?
나랑 언니랑 원하는 게?
그래서 이렇게 바르면 그라데이션을 주는 정도로 쓰는데 나스 제품 확실히 매트하면서도 지속력이 좋아요.
아, 한번 닦아봐.
이렇게 닦아도 이 정도 느낌이에요.
남아.
잘 지워지시는 분들 제 생각엔 요거 나스 제품 쓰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싶고요. 이건 여러분 맥 제품이에요. 이렇게 빨간색입니다.
너무 예쁘다.
그쵸?
YSL 느낌이랑 좀 비슷하다.
얘도 요 정도 발색력이에요.
오, 비슷해, 비슷해.
확실히 제가 좀 진한 색깔을 선호는 하는 것 같아요. 살짝만 저는 발라서 진하게 활용하진 않아요. 이 정도 지으면 아까보다는 좀 덜해요. 자, 그리고 요즘에 제가 진짜 빠져있는 컬러예요. 제 입술 색은 이렇게 나왔는데 발색력이 진짜 예뻐요.
아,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쿨 톤이 발랐을 때 굉장히 예쁜 핑크.
쿨 톤이야. 근데 완전 확 쿨도 아니야.
그치?
살짝의 웜도 있어.
살짝. 실제로는 약간 이렇게 핑크 컬러다 보니까 쿨 톤들한테 가장 추천드리는 제품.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요거 벨벳이에요?
벨벳 아니에요.
벨벳 크림.
벨벳이네요. 저는 컬러 보고 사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크게 의미를 부여하진 않지만 쿨 톤들한테 잘 어울리는 핑크 계열과 코랄 계열이 많다.
그럴 수 있지. 여기서 그러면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골라주시면? YSL.
1등!
아, 네.
사랑해요.
<laughs>
<laughs> 자, 이번엔 민향이 거 볼까?
네, 제 것도 보여드릴게요. 베이스 제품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 웜 톤 분들은 이거 보면은 진짜 소리 질러. 너무너무 예쁜 컬러거든요. 오렌지와 베이지와 요걸 가지고 있는데 요걸 딱 퍼트려서 베이스 립으로 바르기 너무 예쁜, 가을 뮤트 컬러이신 분들도 발라도 너무 예쁠 거고요. 요거 베이스로 깔고 포인트 주면 정말 예쁜 컬러. 톰포드의 307번 Dashing이라는 컬러고요. 포인트로 주는 립스틱 제가 많이 바르는 게 647번 디올 컬러인데 베이스로 이렇게 발랐잖아요. 여기에다가 딱 중간에 포인트 주는 거야.
아, 포인트.
너무 예뻐. 바르는 순간 한 5살이 어려져.
아, 진짜야?
요거 약간 오렌지 다홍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근데 진짜 민향이가 많이 쓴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틴트!
<laughs>
저는 이거 좋아해요. 지속력도 좋고 립타투 Long Wear Colored Tint, 그러니까 그냥 이름부터가 롱 웨어, 오랫동안 지속력이 좋은 451번 컬러인데 색깔이 딱 사랑스럽지 않아?
타투네. 그러고.
핑크와 코랄의 중간 느낌?
맞아. 확실히 민향이의 립스틱의 컬러들은 다 따뜻한 느낌이 좀 있네요. 저는 약간 차가운 진한 느낌들이 있다면 여긴 따뜻한 느낌이 있는데요.
맞아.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웜 톤도 쿨 톤인 척하고 싶을 때 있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거 아까 데이지크 립 펜슬 보여드렸는데 요거랑 같이 레이어해서 딱 포인트 주기 좋은 컬러 포렌코지의 생귄 가지고 왔습니다. 요 컬러는 언니가 좋아할 컬러야. 지속력도 너무 좋고요. 보여드릴게요. 나스 컬러잖아 이거.
아니.
YSL이 조금 더 청순한 핑크 느낌. 포렌코지 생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레드이지만 핑크 느낌이고요.
그리고 약간 더 차가운 느낌이 있어요.
나스가 조금 더 다크하고 진한 느낌.
맞아요. 아니, 하늘 아래 같은 색깔 없다더니 진짜네.
없어. 근데 얘네들이 다 지속력이 좋기 때문에 풀 립으로 바르기 좀 거부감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포인트만 주셔도 굉장히 화사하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 제가 항상 글로시한 느낌 좋아하기 때문에 디올 립 맥시마이저 001 컬러 색깔 없는 건데 이거 약간 민트 향이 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플럼핑 제품이라고 해서 아프거나 그렇진 않아요.
아.
저렴이 제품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쌍빠라는 제품인데 너무 반짝여. 너무 예쁘다.
저희가 그래도 조금 많이 쓰는 제품들을 좀 두루두루 갖고 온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니까 진짜 색깔 화려하다. 너무 예쁘다.
확실히 여자들한테 있어서 입술은 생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짠!
네.
<laughs>
<laughs> 오늘 저희가 이렇게 잘 쓰는 제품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우리가 입술 컨디션도 다르고 고민도 다르고 톤도 다르고 더 보시는 재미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희의 립을 사랑하는 이 유튜브는 여기서 이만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